안녕하세요, 준학입니다. 네, 오늘 장도 굉장히 좋았죠. 어떻게 잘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오늘 잘 먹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한번 또 볼게요. 자, 요거를 제가 지금 연장으로 4일 정도 계속 지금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예측 방송, 그리고 어떻게 잡아 들어가는지 보여드리면서 하고 있는데, 자, 오늘 보시면 어떻나요? 이전에 제가 설명드린 요 구간하고 똑같죠. 오늘도. 네, 똑같습니다. 내용도 심지어 똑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네, 똑같이 공략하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라인하고 이 라인하고, 그러니까 요 날하고 요 날하고 오늘하고 이틀 전과 오늘이 바뀐 게 하나도 없어요. 내용이. 그래서 똑같이 공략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날은 제가 했을까요? 저 못했죠, 이날. 네, 이날은 전혀 못했습니다. 왜? 안 보였으니까. 요날은 보이죠. 요날하고 똑같습니다, 내용이. 그러면 똑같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요날까지는 제가 많이 설명을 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 안 드리고, 요날과 요날이 왜 똑같은지, 그리고 요날 왜 이렇게 되는지 요거까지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요때 제가 여기서 이제 100% 오른다는 걸 이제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거 먹었다고 했고, 이 구간을 다. 이날은 근데 왜 이렇게 떨어졌을까요? 사실 이 부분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제가. 왜? 관심도 일단 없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은 이렇게 떨어져도 어쨌든 제가 말했던 이 심리가 변하는 이 구간은 안 뚫죠. 이 구간도 여전히. 그죠? 요때 떨어진 이유는 엄밀히 얘기하면 악재가 좀 있긴 했었어요. 근데 그 악재가 어떤 악재냐, 어떤 새로운 악재가 아니었다는 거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제가 이 지금 코로나 이슈가 이렇게 악재로 작용하는 그 범위가, 코로나가 이제 작용하면서 사람들이 경제가 멈추고 이게 기업의 부실 또는 금융의 부실로 전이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몇 번이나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가장, 물론 다른 것도 있죠. 지금 사우디하고 러시아가 감산하면서, 아, 감산이 아니라 증산하면서 유가가 폭락하고, 요것도 당연히 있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은 가장 큰 걸 항상 체크를 해야 돼요. 왜? 그게 가장 크게 움직이는 요소니까. 그게 바로 코로나잖아요. 코로나에 의한 이제 전이되는 그런 악재들. 근데 그게 아까 말한 것처럼 코로나, 기업, 금융 요쪽이란 말이죠. 자, 그러면은 요쪽에서는 어떤 악재가 있었냐? 큰 악재가 아니라, 큰 악재긴 한데 이제 예전에 다 나왔던 내용이에요. 공포심이 아직도 작용을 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것 때문에 이렇게 떨어져서 시작을 하는 거죠. 뭐 미국에서 확진자가 점점 더 늘어나고 이탈리아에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이탈리아 거의 전체가 마비됐다. 뭐 이런 내용들. 근데 굉장히 공포스러운 내용이긴 하지만 중요한 건 뭡니까? 기존에 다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리고 어느 정도 예상이 돼 있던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 구간에서 많은 부분 반영이 돼 있다고 봐야 되죠. 특히 이 부분에서. 근데 그걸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날은 매수를 섣불리 할 수가 없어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때 잡았으면 뭐 나쁘진 않았겠죠. 근데 확실하지 않은 구간이란 거죠. 이 부분은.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확실한 걸 잡아야 된다 그러잖아요. 확실한 걸. 퍼센테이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확실할 때 잡아야 되거든요. 이 구간은 글쎄 제가 볼 때는 확실하지 않아 보였어요. 왜냐하면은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악재만 이렇게 이렇게 나왔었고 전혀 호재라는 게 없었단 말이죠. 요 구간 내에서는 안 나왔죠. 자, 근데 이날 장 끝나고, 그러니까 이날이 며칠이냐 보자. 23일이죠. 23일 장 끝나고, 우리나라 장이 끝나고 미국에서 어떠한 이제 호재가 터지냐. 미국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호재들이 많이 터졌어요. 제가 기억나는 것만 해도 일단 가장 대표적인 거, 가장 큰 거부터 먼저 봐야 되거든요. 시장을 움직일 만한 그런 힘이 있는 호재들, 그런 것부터 체크를 해야 되는데 대표적으로 가장 인상 깊었던 게 그겁니다. 기업의 그러니까 기업의 회사죠, 회사. 회사의 채권, 회사채. 그거를 아무 조건 없이 정부에서 사들인다라는 뉴스가 나왔어요. 그것도 무제한으로. 그런 거 본 적 있습니까, 지금까지? 없죠. 저도 처음 봤습니다, 그런 거. 그러니까 엄청난 호재죠. 근데 그게 왜 호재냐면, 제가 코로나, 그다음 기업, 금융 이 연결되는 이 엄청난 악재들, 이런 공포, 이게 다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중에서 코로나는 이미 대부분 다 반영이 됐어요. 왜? 다 알고 있죠. 지금 뭐 이탈리아 뭐 코로나 엄청나게 걸려서 사람 죽어나오고 미국에서 계속 확진하고 이거 다 알고 있는 내용이니까 시장에 다 반영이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남아있는 게 뭐냐? 지금 불안불안한 요소들이 기업의 도산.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경제가 멈추기 때문에 기업이 도산할 우려가 있다. 그게 지금 물음표거든요. 불확실성. 뭐 모르잖아요. 앞에 어떻게 펼칠지 앞날이 지금. 공포가 막 다가오고 있단 말이죠. 근데 미국에서 지금 회사채를 아예 무제한으로 그냥 사들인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 부분이 없어지는 거죠. 기업이 도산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회사채를 사들여 주니까 지금 정부에서.
자, 그러면은 이 장 끝나고 미국이 막 불안한데 지금 우리나라도 미장 영향을 당연히 받으니까 미장뿐 아니고 전 세계적인 영향을 지금 다 받고 있잖아요. 근데 어쨌든 가장 큰 시장은 미국이거든요. 일단 거기서 회사채를 다 사들인다, 정부에서. 그리고 양적 완화가 무제한 양적 완화 얘기가 나왔어요. 호재가 엄청난 호재잖아요. 그러면 일단 그분이 바로 아웃이 되는 거죠. 그 악재가. 그러니까 사람들에 대한 공포가 바로 이제 아웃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엄청난 호재입니다. 그거 딱 뜨는 순간 아는 거죠. 내일은 또 간다. 자, 알죠? 왜? 만약에 이 지점이라면, 자, 이날 종가가 요 지점이 아니고 요 지점이라면 하면 안 돼요. 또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뭐 될 수도 있겠지만 확실하지 않다는 거죠. 근데 주가가 이미 많이 떨어진 상태란 말이죠. 그러면 그 호재가 반응을 하죠. 왜? 우리는 이미 확인했으니까 이 구간에서. 지금 대략 이 라인에서 아주 정확하게 디테일하게는 솔직히 확인할 수 없어요. 이 정도까지 막 정말 뭐 컴퓨터도 아니고 그건 아무도 모르거든요. 요 구간은. 어쨌든 대략 이 구간 떨어지면 호재에 반응한다는 걸 우리 이미 확인했잖아요. 근데 이전 호재가 아니라 더 큰 호재가 여기서 터졌단 말이죠. 그죠? 당연히 가는 거예요. 당연히 가는 거라고. 자, 그런데 이날 우리나라도 호재가 또 터졌어요. 그것도 굉장히 큰 호재예요. 이전에 없던 뭐가 터졌나요? 펀드. 기억나시나요? 펀드. 23조 원 정도의 규모의 펀드. 그거를 증시에 투입시킨다. 그러니까 증시 안정기금을 만드는 펀드. 이 내용이 나왔단 말이죠. 그러면 또 호재로 작용하죠. 그러니까 호재가 지금 아주 아주 막대한 호재들이 이 장 끝나고 나왔습니다. 대표적인 게 일단 미장이에요. 미장. 미장의 호재가 제일 커요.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호재가. 자, 대규모 양적 완화가 예전에 나왔는데 이건 이번에 나온 거는 대규모 양적 완화가 아니에요. 그냥 무제한 양적 완화라고 나왔습니다. 무제한 양적 완화 플러스 회사채, 정부에서 회사채를 무제한으로 사들인다. 자, 그럼 회사 부도 납니까? 안 나죠. 또 양적 완화로 돈 엄청나게 불리죠. 이만한 호재가 어디 있나요, 사실. 그러니까 이 가는 거예요. 그 다음날은 무조건. 자, 이날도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여기서 호재 터졌기 때문에 무조건 가는 거 알고 있었다고. 마찬가지예요. 이 시점이 저점이 비슷하잖아요. 그럼 이날도 반응하는 거예요, 무조건. 제가 여기서 심리가 바뀌었기 때문에 반응한다. 똑같은 구간이잖아요. 바뀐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서 여기까지 구간에서는. 그럼 가는 겁니다. 자, 알고 있죠, 가는 거. 자, 그 다음에 제가 이날 뭐라고 했죠? 아침에 가는 건 알고 있었지만 시가가 너무 높아서 들어가기가 굉장히 부담스럽다, 단타로서. 왜? 쳐맞을 일이 뻔해 보이니까. 너무 높게 시작하면 쳐맞는다 그랬지 않습니까? 이렇게 쭉쭉쭉 쳐맞거든요. 자, 그래서 쳐맞는 거 확인하고 가야 된다. 그때 그랬죠. 자, 이번은 어떻습니까?
똑같습니다. 이번에도. 자, 보십시오. 오늘 시가가 엄청 높죠. 근데 이 높은 거 이해되죠. 이제 왜? 호재가 그만큼 많이 나왔기 때문에 반응하는 거예요, 시장이 이제. 자, 근데 제가 높으면 뭐라고 했습니까? 쳐 맞는다 그랬잖아요. 쳐 맞죠. 그 다음 가잖아요. 똑같다는 거죠. 이날하고 이날하고. 근데 이날이 그걸 아셔야 돼요. 이날이 호재가 엄청나게 커요. 이날보다 호재가 엄청나게 커요. 이날은 무슨 호재였죠? 600달러 통화 스와프 호재였지 않습니까? 한국의 호재. 이날은 한국만의 호재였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날은 뭐죠? 한국 플러스 미국의 호재죠. 특히 미국의 호재가 크죠. 더 크죠, 이날은. 그러면 뭐죠? 미국이 잘 나간, 그러니까 미국이 경기가 풀리고 어느 정도 괜찮아진다. 이거는 우리나라 국내 기업한테 좋은 거고 다 좋은 거란 말이죠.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큰 영향을 주는 거죠. 제일 큰 영향을 사실 주는 거죠. 미장이 그게 제일 크니까 미국의 어떤 역할이 세계 경제에서. 자, 그러면 무조건 가는 건 이제 아는 거죠. 자, 똑같지 않습니까? 쉽죠, 되게? 예, 똑같아요. 올랐네? 제가 여기서 고민했어요. 똑같이. 왜 고민했냐? 똑같아요. 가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고민하는 거예요. 들어갈까 말까. 근데 아, 또 쳐맞겠지. 한번 기다려보자. 똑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예, 역시나 쳐맞더라고. 근데 이날은 참 잘 잡았어요. 또. 왜? 쳐맞는 거 다 알고 다 알죠. 여기까지는. 근데 이게 어디까지 쳐맞을지가 이제 중요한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 아셔야 돼요. 이날은 호재가 훨씬 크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날보다. 호재의 그 강도가 훨씬 크다고 이날은. 그러면 이게 많이 쳐맞을까요? 많이 안 쳐맞는다고요. 적당히 쳐맞으면 여기 잡아야 돼요. 대충 잡아야 돼요. 이쯤에서. 그러니까 이날 이건 너무 높기 때문에, 너무 높다는 부담 때문에 쳐맞을 수 있지만 그렇게 많이 안 쳐맞는다고. 이까지 안 내려오지 않습니까? 상식적으로. 호재가 엄청나게 강한데 이까지 내려오겠습니까? 이까지? 대충 잡아야 돼요. 있잖아. 그러니까. 잘 잡았어요. 예. 그럼 어떻게 되죠? 똑같습니다. 이날하고. 그냥 핸드폰 덮어야 되는 거예요. 이날도. 예, 핸드폰 덮었어요. 저 역시도. 참 잘했어요. 예. 예상대로 가더라고요. 엄청나게 가죠. 나중에 보니까 이제 장중에 이 가는 거는 어차피 가는 거예요. 무조건 그냥. 어차피 가는 겁니다. 이거는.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든 뭐 이것까지 알 수 없어요. 우리가. 근데 여기서 잡는다 하면 오늘 종가까지 무조건 가는 거예요. 그냥 이날도. 제가 이날도 그랬지 않습니까? 무조건 간다고. 똑같아요. 갈 수밖에 없다고 이날은. 그런데 제가 여기서 좀 실수를 했어요. 솔직히 큰 실수를 했습니다. <laughs> 제가 큰 실수를 했어요. 이날은 참 잘 먹었는데 요날도 똑같잖아요. 요날하고. 그러니까 제가 요날 굉장히 무리를 했어요. 최대한의 모든 전재산을 다 때려박았어요. 이따가. 근데 뭘 <laughs> 욕심을 너무 내가지고 아니까 가는 거 아니까 이제 똑같지 않습니까? 누구나 욕심 나지 않겠습니까? 네.
컴퓨터 갑자기 왜 이렇게 느려? 컴퓨터가 안 움직입니다 갑자기. 아이 젠장. <laughs> 잠시만요. 컴퓨터가 갑자기 안 움직입니다. 아, 이제 움직이네. 아, 예. 아, 요때 잡았어요. 참 타이밍 좋게 잘 잡았어요. 정말 정말 잘 잡고 다 좋았는데 종합이잖아요. 종합을 보고 잡았어요. 예, 종합도 보면서 이제 잡았죠. 근데 차라리 코덱스 레버리지를 그냥 했으면 참 잘 먹었을 텐데 제가 욕심이 너무 나가지고 레버리지를 안 하고 종목을 잡았습니다. 종목을 풀미수로 그것도 완전 다 때려박았어요. 진짜 전재산을 였다가 여기서. 근데 이런 경험이 잘 없는데 제가 이게 사실 좀 이제 저걸 하자면 이 변명을 좀 하자면 이날 아침에 좀 바빴습니다. 사실 좀 바빴어요. 그러니까 좀 대충 잡았어요. 무조건 가는 거 아니까 조금 신경을 많이 못 쓰니까 고민을 좀 안 하고 종목을 잡아버렸어요. 근데 그 종목이 가긴 갔는데 많이 못 갔습니다. 네, 많이 못 갔어요. 쪽팔려서 진짜 얘기도 못 하겠어요. 많이 못 갔어요. 그러니까 조금밖에 못 먹었어요, 제가. 그게 너무 아쉬워요. 네. 어쨌든 이게 원래 고민해서 참 잡아야 되는데 제가 욕심을 너무 부려가지고 욕심 플러스 그 아침에 좀 바빠가지고 제대로 이거를 다 못해가지고 종목을 좀 잘못 잡았어요. 그러니까 먹기는 먹었는데 많이 못 벌었습니다. 아, 그거 너무 아쉬워요, 진짜. 차라리 그냥 그러니까 예전에 그런 거 막 고민하고 이럴 시간 없으면 그냥 레버리지 잡으면 되거든요. 레버리지 무조건 가니까 일단은. 근데 레버리지보다 더 못 먹었어요. 5배를 때렸는데도 불구하고. 네, 얼마나 못 먹은 겁니까 그러면. <laughs> 진짜. 아, 레버리지가 얼마나 올랐냐면 레버리지가 지금 18% 올랐거든요. 이게 기억을 해요. 이 시가를. 시가가 한 5 정도에서 아마 시작했고 요 지점이 한 3점, 그러니까 3% 정도 포인트였어요. 그럼 레버리지가 지금 15% 올랐지 않습니까? 그 종가까지. 그럼 제가 15% 먹는 거예요. 15%도 못 먹었어요. 제가 5배를 때렸는데도. 아, 참. <laughs> 아쉽습니다. 예. 참 아쉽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모든 걸 다 정확하게 예측하고 다 알았는데도 불구하고 요 타이밍에 들어가는 이 실수 하나로 인해 제대로 못 먹었다. 만족할 만한 수익을 못 냈다. 예. 이럴 수도 있다. 아, 하다 보니까 또 이럴 수도 있다. 이럴 땐 좀 전업 투자가 부러워요. 전업 투자가들은 이게 딱 아침 일어나서 딱 보고 진짜 이렇게 딱 시간이 있으니까 어떤 거 들어갈지 딱 고민해가지고 딱 하면은 진짜 그냥 다 먹는 거거든요. 제가 볼 때 이거.
근데 저는 좀 그래됐네요. 하여튼 만족을 못해요. 그러니까 만족 못해. 엄청나게 크게, 그러니까 거의 뭐 인생을 걸었는데, 아, 이거를 참 레버리지보다 못 먹었다는 게 참. 예. 어쨌든 그렇게 똑같이 되죠. 예. 중요한 거는 뭐 제가 좀 약간 실수를 하긴 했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나라가 똑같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하다. 예. 잡으면 무조건 간다는 거를 알면은 얼마든지 모든 걸 다 걸 수 있다. 자기의 모든 거를. 예. 그렇게 해야 됩니다. 예, 보십시오. 오늘 어떻게 됐나. 다 가잖아요 지금. 물론 이 시가가 높기 때문에 잘못 잡으면 제꼴 납니다. 제꼴. 그러니까 막 이렇게까지 큰 수익률이 안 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잘 잡아야 되는 거예요. 이거 종목을 고른다면. 차라리 종목 이럴 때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종목을 뭐 고를 자신이 없으면 레버리지 고르는 것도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도 좀 준비가 덜 된 상황이라 레버리지 고를까? 제가 종목을 쪽팔려서 말을 못 하겠어요. 레버리지 고를까? 하이닉스 할까? 제가 오늘 고른 그 새끼, 아, 그 종목 할까? 고민하다가 아, 욕심을 너무 냈네요. 그냥 평소 같으면 이거 했을 텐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목이거든요, 하이닉스. 또는 이 레버리지 그냥 아이 뭐 신경 쓰기 싫다 그러면 그냥 레버리지 했을 텐데 욕심내는 바람에 이상한 거 해가지고 많이 못 먹었습니다. 만약에 하이닉스 했으면 진짜 하루에 한 50% 벌었을 것 같아 진짜. 아니, 이렇게 따져보니까 50% 됩니다. 50%. 근데 제가 종목을 잘못 골라가지고 지금 레버리지보다도 못 먹었네요. 거의 레버리지 정도밖에 안 돼. 그렇게까지 위험을 감수하고 5배를 그렇게 대출받아서 5배까지 들어갔는데 아, 그거밖에 못 먹었다는 게 참 진짜 속이 터져 죽, 오늘 속 터지고서 진짜 <laughs> 속이 터져가지고 오늘 아, 이 뻔히 다 알면서도 그렇게 못 먹으면 이 참 문제가 있는 거죠. 어쨌든 되게 간단하죠. 예, 제가 말했던 다 논리로 움직이고 그렇게 되죠. 예. <clears throat> 예, 하여튼 그렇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장중에도 그거 나왔죠. 그 우리나라도 똑같은, 미국하고 똑같은 호재 나왔다는 거 또 알고 계시죠. 그 회사채 기업 부도를 막기 위해서 회사채를 그 저거 해주는, 디펜스 해주는 거, 그런 호재가 또 나왔단 말이죠. 100억, 100조, 100조. 그것도 100조 정도의 어떤 자금이 투입된다라고 나왔습니다. 정부에서. 그러니까 금융기관하고 정부에서 100조를 해가지고 가용을 해가지고 기업의 도산을 막는. 이제 그런 우려들에 대해서 이제 방어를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다 악재가 되고, 아니, 저 호재가 되고, 지금 호재가 반응하고 있는 타점이다, 지금이. 그러니까 그런 어떤 이게 위치다. 이 위치가 1500포인트라는 위치가. 이 여담으로 한마디 더 하자면, 이 들어갈 때 미리 오늘 계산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제가 그 대충 어디까지 올라갈지 계산하거든요. 근데 일단 끝까지 가는 걸로 오늘도 당연히 무조건 끝까지 간다라고 생각했죠. 근데 그 끝까지라는 게 대략 저는 한 1580 정도, 70에서 80, 그러니까 1580 정도 갈 줄 알았어요.
1580포인트 지수로 치면. 근데 1600까지 너무 뚫었습니다. 요거는 전혀 예상을 못했죠. 요것도. 근데 항상 느끼는 게 뭐냐면, 어떤 게 있냐면 제가 계산한 것보다 좀 더 올라가요. 항상. 항상 그렇더라고요. 희한하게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마 그런 것 같아요. 매수가 보통 매수를 부르거든요. 그 다음 매도가 매도를 부릅니다. 그게 그렇게 돼 있어요. 왜냐면 관성이 있거든요. 이게. 왜냐면 누가 사면 또 따라 사는 사람이 항상 생기겠거든요. 그게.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 계산상으로는 그냥 1580 정도를 바라봤고, 그러니까 그 정도 구간에서는 제일 고점 정도에 내가 팔아치울 수 있는 수준이다. 이렇게 봤고, 예, 이제 끝까지는 간다. 그러니까 출렁출렁 하면서 끝까지는 간다. 1580까지 무조건 간다라고 이제 생각했던 거죠. 근데 1609까지 갔습니다. 1600까지 뚫어버렸어요. 그냥. 전혀 예상치 못할 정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내려갈 때도 항상 보면 근데 마찬가지더라고요. 제가 여기서 보십시오. 여기서 예전에도 <clears throat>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이야기. 난 여기서 멈출 줄 알았다. 여기서 이 구간에서. 그래서 여기 들어간 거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근데 보면 더 뚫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계산이 항상 그 계산보다 조금 더 내려가요. 항상. 항상 그래요. 근데 보면. 그게 참 보면 신기하더라고요. 그게 아마 관성의 어떤 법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도가 매도를 부르고 매수가 매수를 부르기 때문에 이 계산상의 어떤 그거랑 좀 다르게 나타나는 건 조금 더 가는 거, 항상 좀 더 가는 거죠. 항상 그래요. 근데 그래도 뭐 어쨌든 예상을 그렇게 이렇게 하면서 연습을 해보시면, 계산하는 연습, 내가 어디까지 가겠다는 예측하고 이런 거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아마. 네. 그래서 오늘도 할 때 어쨌든 뭐 좀 먹었다. 아, 만족은 못합니다. 근데 오늘은 아까 만족 못해. 하여튼 이 지금 며칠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일에 걸쳐서 제가 실시간으로 다 예측하고 하는 거를 다 보여드렸어요. 어떤 식으로 뭐 이렇게 잡아 들어가고 어떤 식으로 무조건 100% 간다는 거 확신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다 보여드렸는데, 한번 이거를 제가 이렇게 기록을 남긴 이유도 사실은 알려드리기 위한 것도 물론 있지만 제 스스로한테도 사실 기록을 남기기 위한 것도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 이런 거, 오늘 같은 경우도 보세요. 반성해야 되잖아요. 저도. 이걸 어떻게 그렇게 그렇게까지 위험을 무릅쓰면서 풀대출에 풀미수까지 다 땡겼는데 그 종목을 거지같이 잡아가지고 <laughs> 레버리지만큼도 못 먹는 약간 요런 불상사를 나중에 방지하기 위한 <laughs> 그런 자기 반성, 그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아마 돌려보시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도 물론 나중에 제 걸 다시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예. 자, 알겠습니다. 일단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